리찰리슨이 팀을 떠나기 전에 한 말은 영국 축구 커뮤니티를 충격에 빠뜨렸다. 떠나기 전에 손흥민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 리찰리슨의 마지막 말은 팀을 자유롭게 떠났음이 확인된 바 있다. 이 문장은 세계 축구 팬들과 언론계에 큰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 리찰리슨의 이탈과 함께 그가 손흥민에게 어떤 중요한 말을 전하려 한 것에 대한 흥미진진한 추측들이 나오고 있다. 이것은 리찰리슨의 브라질 출신 선수로서 뛰어난 축구 실력뿐만 아니라 개성적인 성향으로 유명한 인물이기에 더욱 주목을 받고 있다. 그의 말이 무엇일지에 대한 명확한 답은 없지만 여전히 그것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은 계속되고 있다. 일부는 이것이 리찰리슨 개인의 홍보 전략 중 하나로서 새로운 팀으로 이적하거나 경력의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기 전에 자신의 이름을 주목받게 하는 방법으로 쓰일 수 있다고 주장한다. 리찰리슨은 예측 불허의 성향으로 알려져 있어 자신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주목을 끌었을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리찰리슨과 손흥민 간의 대화의 구체적인 내용에 대한 의문은 여전하다. 그것은 친구 간의 마지막 갈등일 수도 있고 서로에 대한 최후의 격려일 수도 있으며 혹은 팀 내부의 비밀을 나누는 것일 수도 있다. 이에 대한 궁금증은 여전히 높아져 있으며 이 이야기의 다음 장면에 대한 기대감이 팬들과 언론사에 고조되고 있다. 앞으로 몇 일 동안 리찰리슨과 손흥민 간의 대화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그에 따른 소식이 나올 것으로 기대된다. 이전 팀을 떠나고 나서 리찰리슨이 어떤 행보를 보일지에 대한 기대와 궁금증이 고조되는 가운데 팬들은 리찰리슨의 이야기가 영국 축구계에 어떤 새로운 흐름을 가져올지 기대하고 있다.